유탄 남았어요?
남았지요.
몇 개만 줘요.
어디서요? 가방 넣어드려야지.
바닥에 버려요, 바닥에.
바닥에 오케이. 많이는 안 남았고 6개밖에 안 남았네.
오케이.
세 발씩 쏩시다.
야,
오케이.
버렸어요.
이번 제대로 맞았다. 이번 제대로 맞았다.
오케이.
제대로 맞았어. 못 내민다. 이번 거 못 내민다.
너무 막 쐈어.
이번 거 못 내민다 뭐. 제대로 맞았다.
아저씨 유탄수 각자 3발씩밖에 안 남았음.
야, 아니.
아, 저기.
아니, 안에
아, 손 빨라서 안 돼.
User left your channel. User joined your channel.
그래, 거기 보급되니까 그냥 다 없애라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추가 미션으로 장교 2명 그 인수 그냥 안 해도 된다. 그냥 무시하고.
185도, 185도.
아저씨.
아까 똑같이 100m.
중간 거점, 중간 거점으로.
유탄수 180도, 180도 100m. 남은 거 다 싸갈겨.
와우.
저만 이번 집안인 것 같은데.
Medic, medic.
어허.
같은 방 200.
Southwest 210도 아군 진입한다.
210도 아군 진입.
아,
아군 진입한다, 아군 진입.
확인했다. 저기 딱 하나 보이지? 183도. 아, 홀로그램 사이트가 존나 안 맞추네, 진짜.
야, 240m, 130, 182도, 아, 180도.
다들 죽을 걸, 이럴 줄 알았으면. 와. 저 나무 말한 거지?
어, 어쨌든 쏴라.
230m라고? 130?
200, 230, 200.
아, 쏜다. 저 나무, 저 전등을 향해 쏜다.
빨리 쏴라, 쏴라. 어.
후방주의, 후방주의.
거기도 약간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 번 더 가기라.
적중.
아.
적중.
보폭 하나 남았다, 이.
내 쏘긴 아, 다 썼네?
아, 내가 잘못 잡았다. 저기다, 저기다.
코피님 괜찮?
아니, 저기
컷.
어, 괜찮아.
나 맞았어, 나. 내가 억울했어.
아, 완전
이거 때리고 있다.
그
85, 32.
쏴라. 해결할 생각을 해라, RPG로 일단.
아, 진짜 한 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제가 이거 또 존나 아껴 써야 된단 말이야.
유탄도 각자 한 발씩밖에 안 남았어요.
유탄 다 소모해라 빨리.
한 발밖에 안 남았어.
어디다가?
이거 고통이.
일단 나 저기다 갈길까?
몇 메다?
70, 180m, 180m.
200은 그 나무 안쪽으로? 담벼락 안쪽?
어, 나무 안쪽, 나무 안쪽.
좀 나 봉합해줘.
뭐 맞았는지도 모르는데 적중이라니 임마.
안쪽으로 들어갔잖냐.
어, 잘 쏘긴 했다.
그래, 그렇지.
어중?
응.
어? 유탄
완료.
오케이.
완료, 완료.
아스퍼는 잔탄 소모 아니다. 라건이 잔탄.
잔탄 다 했냐? 다 썼냐?
아, 유탄 다 썼어요.
끝 갔으면은
나 지금 H밖에 안 남았다. HE는 이 한 발 끝이다.
레드차 어디다 놨냐 근데?
살았다. 보여줬다. 팝 가만히 있어라. 아, 파파 총에 맞아서 놓쳤어, 씨.
아이.
아씨.
저격하는 컷인데 또 한 놈 또 나타나.
벽을 쳐도.
컷. 야, 저기 보고, 나머지 저기 봐라.
그리고 한 명 뒤 나온다, 잉. 야, 헬기 소리. 야, 헬기 소리. 28.
핵이었다.
아, 헬기 소리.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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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 east 2대.
헬기 쏠 준비해라. 헬기 쏠 준비해라.
그래.
그냥 수송헬기다. 세대.
왔다.
헬기 세대.
그대로 너무 많은데, 그 안 쏜다, 그냥, 헬기는.
총으로 그냥 쏘냐?
245, 245, 245.
총 쏴라.
그렇지. 아, 나 멈춰 말해준다. 지금 280.
쏴라 쏴라.
한 놈 나가. 한 놈 나가.
저 헬기 쏘는데 저 블루 맞지 않냐, 그래서? 여러분이?
세 개 문제 내렸다.
좋다, 좋다.
오, 사이즈 존나 많다. 160도.
169도 쪽에.
저거 니가 쏴라. 라스포가 쏴라 저거.
맞다, 맞다.
예.
총알 없다, 총알 없다. 걸렸네. 시프트, 아, 진짜 총알 걸렸네. 파파, 156.
제가
야, 156.
그런데 제가 탄이 있어?
아, 씨, 애들 놓쳤다. 존나 놓쳤다. 애들. 많이.
마곤이랑 지숍은 차에서 대기해라.
고펜남!
오케이.
탄 좀 나눠주세요.
야, RPG 차에
아니다, 잠깐만. 마곤이한테 탄 넘겨줘라.
한 게임.
호환되는 사람.
지금 안 그래도 코핀이 주셨어.
야, 누가 맞았다. 누가 또 맞았다.
누구?
아, 커피창 다운, 커피창 다운.
확인, 확인. 또 머리 맞으셨네? 머리 맞았어.
야, 머리만 빼꼼하고 있으면 머리만 맞추고 싸가지고.
<laughs> 머리만 두 대 맞았어.
여기 어디지?
156도 방향으로 계속 이동 중 병력. East 방면으로.
자, 쏴.
건물 뒤쪽에 숨어있음.
공업 중.
아니.
오케이.
아씨, 이제 탄창 이제 한 두 개 남았다.
진입할 준비하자.
아, 야, 나도
탄창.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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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동.
다 와라. 비숍도 와라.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아, 대답 안 한 거 보니까 다운됐는 것 같은데, 코발트?
코발트
다운. 코발트 다운인 것 같은데, 개필인데, 저기 공격 가능성인데. 총소리가 안 들린다. 그럼 나 힘들다. 먼저 가라. 따라가라. 파파 먼저 따라가라.
다운.
내가 그걸 깨니까 파파 가요. 파파한테 가요. 코피님 파파한테 가요. 파파한테 가요.
나 왜 죽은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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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싫어해라. 나도 7점
East에 있다. East에 뭐 있다. 94도, 94도, 90도, 80, 80.
94도?
됐냐? 다 됐냐? 야, 하는 김에 나한테 와서 봐라. 나 아까 맞은 거 깜빡하고 있어.
호빈이 이리 와요.
나 엄청 경상이다. 나 치료
왜 아파?
그쪽으로 합류하겠음.
경상에 가. 아, 빨간다고? 어디 빨간다. 나 피 흘리는 거 없는데?
나 앞에까지 코너 봐요, 코너.
팔? 아, 그렇네. 그래.
좌측 clear, 전방 clear.
나도 그 옆에 붙어라. 왼쪽 코너 봐.
우측 clear. 주차장 clear. 엄마니.
왼쪽, 왼쪽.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총알 많이 필요 없어. 총알 없어.
애들 총알 좀 주워야겠다, 좀.
총으로.
왜 나 아파?
야, 내 레드 쪽 총알 소리가 안 들리냐?
고피님?
레드.
됐다.
가자.
불렀어요?
라인 따라가자, 라인 따라.
어디 있어?
꼬피니 선두, 라인 따라서.
아꾸
저기 오른쪽 문으로 가자. 저기 오른쪽 문. 저기.
나 좀 이따 노역해도 되냐?
어.
안전하면? 아, 좀 이따 나 총알 좀 노역해. AK 들었거든.
갑시다.
총알만 노역하면 돼.
Let's go, let's go.
우측 clear, 우측 clear.
왼쪽, 왼쪽. 가자, 가자, 가자. 저거 벽 넘어요, 바로. 여기, 거기다. 우리가 아까 겁나 쌌던 데.
그러냐?
차고, 차고. 건너편 차고. 아, 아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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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존나 아프네.
아, 이거 겁나
안 보여. 차고, 차고, 차고 안에 있어.
KoPI 다운.
꼬핀 다운, 꼬핀 다운.
봉합 중, 봉합 중 대기.
발코니 2층.
차고라길래 차고 겁나 찾았는데
마군 다운이냐?
나 탄 없어. 발코니 2층. 2층 발코니.
발코니 2층이라고.
아, 좀 많이 맞으셨네.
잡았다, 잡았다.
몸.
야, 니 탄 내가 똑같지 않냐? 탄창 한 개 준다. 나도 한 개 남았다.
줘라.
장전해라.
됐다.
다리 치료하세요, 다리.
다리, 오케이.
몸 치료할게.
빨리 가야 돼. 대충 매, 대충 매, 지금. 대충 매야 돼.
아, 어쩔 수 없겠다. 나 머리는 좀 더 치료한다.
야, 혼 안 되는데?
왜?
중.
혼 안 된다고.
봉합 중.
니랑 똑같은 AK인데?
대기, 대기. 봉합 중.
탄 준 거 맞냐?
7M 7M 10 분장 봐봐라.
아니다, 아까 아니다. 탄창 넘기기로 넘겨줘야지, 이 자식아.
아니라고?
완료.
감사합니다.
다시 봉합 중.
어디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을래? 됐다. 이 총알 가져가고. 우리 저 발코니 2층.
야, 라스트 머리만 감자.
발코니 2층 노획 좀 하자. 호빈이 가요. 선두 서요. 내 뒤에 다 바로 따라갈게. 나머지 여기 있어.
대기.
발코니 2층?
아까 저기 발코니. 잡았어, 잡았어.
봉합 중.
저거 총알 먹으러 가야 돼, 빨리.
너무 힘들다.
아, 저기 있다.
어, 봐봐.
다운이다.
가자. 또 가자, 가자, 따라가자. 아빠 다운이냐?
업. 라스포 다운.
레드.
야, 차량 소리 들린다. 차량 소리 들린다.
중앙으로.
아이스크림점.
야, 이거 넘어가면 그거 있거든.
아까 발코니.
보급창 살았다.
네, 내려가고 있다, 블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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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바로 들어간다.
들어가.
뭐야, 뭐야.
장교 두 명.
장교. 여기 안에 컷.
마무리됐다.
아군?
야, 비저 의료품 있어. 의료품 챙겨라.
의료품 있다고? 어디? 어, 나이스.
의료품 여기.
탄창은 없네.
탄창은 없지. 오력은 없을 거야.
사살했고 퇴출 준비했다 지금.
의료품 챙길 필요 없는데?
러시아 거밖에 없잖아.
군보츠 가져갔냐?
탄 여기 있네.
어디?
군보츠 가져갔냐?
우리 건 없어요. 다 러시아.
군보츠?
군보츠 챙겨라.
두 개 챙겨야 돼, 두 개.
어디 한 놈 어디 있는데 나머지? 여기 있네.
찾아봐, 찾아봐. 나 아까 장교 두 명 세웠어. 중앙쯤에 다 있었어.
애들 차 타고
얘 아니야 얘?
브라보 1으로 와야 돼요.
그냥 딱 봐도 지금 장교처럼 보이는데 얘 하지 말고 장교처럼 보이는 애 거야.
모자 쓴 놈 아니야? 모자 쓴 놈.
맞아, 모자 쓴 놈이야 이거.
예.
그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중앙에 두 명 있다니까.
그러네.
얘하고 너 하나 더 있잖아.
내가 두 개 다 회수했다.
라스포 대기, 라스포 대기.
아, 나 대기한다.
폭탄 대기 없다.
코피님, 코피님 폭발물 좀 찾아봐요.
폭발물?
내가 챙길게, 내가 챙길게.
맞다.
아군 202도, 아군 202도, 아군 202도.
아군 확인.
레드 진입한다, 레드 진입.
레드 진입하는데 적군 위치를 모르겠다.
저기 저기.
아군
West, west.
Blue 상태 좀.
웨스트? 아니야.
빨리 와.
불러줘요. 앞에 차. 오케이.
야, 백업샷 진짜 개빡치네.
여기 뭐 재무장할 거 있나?
이 터트려야 돼. 카라파니 폭발물 설치해줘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설치 다 했어?
블랙 설치해. 블랙 설치해.
지금 폭발물 설치하고 있다. 블랙.
아군 부상.
아, 블랙장 진짜 누웠네.
어디서 쏘는데 안 보이냐?
불알기 지금 아프다.
오케이. 블랙장 블랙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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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설치.
West, 아 south south. 벽 건너에 많다.
카르파님 다리
그렇지. 그 건어 누구야 건어. 건어 다운 건어 다운.
장애인이야, 장애인 medic인데.
장애인 메딕 아니야. 건어 쪽에 있다. 장애인이다. 아, 여기.
차 도입해봐 차. 장갑차 장갑차.
도로 바로 알았어.
그래.
터졌다, 터뜨렸다, 터뜨렸다.
User left your channel.
아파야.
User joined your channel.
우리 차 가져가야 되는 거 알지? 그거 없.
그 공항 가서 없애야 돼.
저 차 red 주고. 야, east 경계해라. East, east.
개잘 쏘는데? 차로 확보로, 차로 확보로 누가 지압 사격을 넣고 있어.
연막.
어우 shit, 수류탄일까?
아이씨, east 쪽에서 자꾸 쏘는데?
그래, 나도 안다 그건.
숫자 떨어져, 숫자 떨어져.
졸라게 아프네.
일단 저 벙커에서 퇴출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벙커에서 퇴출해라. 그리고 6번 누구냐?
어, 벙커
6번?
네, 보자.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뭐 저기 차 타서 죽어있다 저거.
아, 진짜.
저거 그냥 버려라. 저 살리러 가는 동안에 우리가 만든다.
왜?
저 차 가지고
네.
필요한다.
아, 가능하다.
저 차 사격당한다니까.
연막, 연막, 연막 깔아, 연막, 연막, 연막.
가야지.
뭐야, 씨, 나 스태미나 좀 채우자. 스태미나 좀 채우자. 이 정도면 된다.
근데
빨리 빨리.
가야 돼요.
아, 아파야. 잠깐만.
너 말고.
나도 연막 좀
오케이, red.
Red 타고.
아, 몰라, 안 챙겨.
User left your channel.
코딱지 가라, 코딱지 가라. 우리가 가라, 우리가 코딱지 가라, 가라, 가라.
Blue는 이동하자. Blue 이동하자. North west.
Blue 이동. Blue 이동, blue 이동.
야, 비숍 disable 태우면 되지 않나? Disable 살려야 돼.
아, 그래?
아, 그래, 비숍 저거 타라.
Red 그 비숍 저거 타라.
가자, 나머지 가자.
빨리 가, 빨리 가자.
나 혈액 부족인데 가자.
나도 혈액 부족이야. 어쩔 수 없어, 이거. disable 무리하는 바람에.
Disable 끝나고 욕 더럽게 처먹겠네.
욕 처먹겠지.
User left your channel. User joined your channel.
넘어가?
가지고
User left your channel.
알티스 공항으로 다시 우리 출발했던데.
User joined your channel.
야, 파파, 격 빨아야 되냐? 블랙이 아까 다운돼 있어가지고 내가 빠르게 폭탄을.
격발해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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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격발한다. 폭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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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파.
가자, 가자.
터뜨렸다.
안 뛰어져.
아니 왜 높은 데라고서 그래. 낮은 데 있는데 옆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갑시다.
저기서 말해줘라.
총 들어, 총 들어.
우리가 터뜨렸다.
저기 뭐가 있을지 어떻게 알아? 찰리가 아니고 그리고 브라보원으로 가지.
대표님 비켜요!
아씨, 나 스태미나 없어가지고 손 내리고 가야겠다.
난 살아계시고.
가자, 가자, 가자.
그 우주론으로 말해줘라, 그거.
스태미너가 없는 걸.
저거 내가 폭파시켰다고.
어. 그 폭파. 잘했다. 가자. 왜 이렇게 멈추냐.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자.
아, 진짜 뭐 너무 오래 300초 지났지.
건물주 내가 두 개 회수했고.
아, disable 정신 못 차리고 찾네. 가자.
예.
갑시다.
무리했지. 어쩔 수 없지.
됐다.
뭐야, 뭐야, 마고.
아니야. 탄창이 안 보이길래.
뺏기자, 이제 뺏기자.
탑승 완료. 탑승 완료.
다 탔어, 탔어, 탔어.
20전이네.
RPG 정도서 이거 RPG 들어, 이거. RPG 26.
RPG. 아씨?
어, 왜?
아, 아니 좀 불안했었어.
왜 그러냐?
에? 아, 왜인지 본인도 충분히 알 텐데.
좀 회색으로
나를 위해서 BGM 좀 틀어줄래?
빠라바람 빠밤.
<laughs>